네, 안녕하세요. 개발자 콩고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기초회로 관련해서 강좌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런 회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를 사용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전기를 하려면은 전원을 줄 수 있는 배터리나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배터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일반적으로 많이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제품들이 있는데요. 9V battery, 그리고 1.5V battery, 그리고 3V battery, 3V battery 이렇게가 있는데, 여기서 저희는 3V 배터리를 써보도록 할게요. 3V 배터리를 쓰고 이게 3V가 제대로 나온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우리는 멀티미터를 가지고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음으로 되어 있는 마이너스 플러스를 뜻하는 거예요. 음과 양으로 되어 있는 이 방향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모드는 전압으로 놔두고요. 보기 쉽게 이제 저희는 선을 색깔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전원은 이제 빨간색 선으로 보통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메인 그라운드는 메인 VCC는 빨간색, 메인 그라운드는 GND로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시뮬레이션을 시작을 누르면은 딱 3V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는 시뮬레이션 속이기 때문에 3V가 정확하게 나오고요. 실제로는 3.2V에서 2.8V까지 얼마나 사용을 했는지에 따라 여기 드랍이 될 거예요. 자, 여기 3V가 나온다는 걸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LED를 한번 켜볼까요? LED를 하나 들고 오는데, LED를 들고 왔는데 지금 시뮬레이션에서는 다리 길이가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플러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마이너스예요. 긴 쪽이, 우리 실물을 보면은 긴 쪽이 플러스고 짧은 쪽이 마이너스가 돼요. 네. 그리고 LED를 확인을 할 때는 꼭 저항을 같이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선을 연결 한번 해볼게요.
멀티미터는 딱히 안 건드셔도 돼요. 그대로 두시고 이거를 이렇게 들고 와서 네, 선 색깔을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검은 색깔은 이제 그라운드 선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정리를 예쁘게 한번 해보고, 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그대로 3V에서 로드가 좀 걸렸기 때문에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떨어질 수가 있고, 보통 LED 같은 경우는 그 데이터 시트를 확인해 보시면은 2.2V에 10mA라는 정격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그걸 계산을 해주면은 2.2V를 3V에서 그냥 빼요. 그러면 0.8V가 남죠. 0.8V의 전압을 10mA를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대략 한 80옴 정도가 필요하게 됩니다. V는 IR에 대해서 옴의 법칙으로 해가지고 전류값을 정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저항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전류가 흘러가기만 하고 저항으로 전류 제한을 걸어줘서 적절한 이제 전류값을 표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저항값을 80으로 줍니다. 80으로 주고, 자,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 중에 전류값을 모르죠. 전류값을 모르기 때문에 전류미터를 하나 달아주도록 할게요. 똑같이 멀티미터를 가져옵니다. 전류값을 확인할 때는 단락을 시켜야 전류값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가게 하면은 플러스의 전류값이 표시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전압에서 암페어 수 전류로 표시가 되겠죠. 그럼 요 코인 셀에 있는 전압이 걸리고 요 코인 셀에서 나와서 들어가는 전류값의 총량이 여기 표시가 될 겁니다. 시작해 볼게요. 단위가 잘못됐나 봅니다. 킬로옴으로 되어 있네요. 그냥 옴으로. 그러면은 흑갈, 빨주, 노초, 파부. 보라색이어야 되는데 회색인가? 하면 10, 전압이 drop이 됐기 때문에 11.1mA가 나오죠. 부하가 걸리게 되면은 여기서 그 전하를 방출을 하는데 무리가 생기게 되면은 전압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를 100옴으로 바꿔주면은 9. 몇 밀리암페어가 흐르도록 하겠죠. 그러면은 전압 drop이 조금 나아지면서 9.3mA가 흐르게 됩니다. 불의 밝기가 이 정도고요. 만약에 여기다가 330옴을 주게 되면은 불의 밝기가 약해졌죠. 3mA 밖에 안 흘러서 그래요. 그 다음에 이거를 500옴으로 주면 더 어두워지겠죠. 거의 안 켜집니다. 2mA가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적절한 값을 주시면 되고요. 보통 3.3V에 100옴을 달고 5V에 330옴을 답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LED 하나 정도는 간단하게 켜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색깔을 안 바꿨네요. 그 멀티미터에서 전압을 보는 거는 기준 마이너스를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가 되고, 요거는 병렬로 연결해도 되고요. 암페어미터는 직렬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회로를 끊어서 아까 이렇게 연결되어 있었는데 제가 여기를 끊고 이렇게 했죠. 그러면 이 흘러가는 암페어 수, 전하가 이렇게 흘러가는 거를 측정을 해서 여기서 표시를 하게 됩니다.